임하 오늘은 포코 이십 랭크를 찍어보겠습니다. 근데 꼭 이러면은 트로피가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야, 오야, 야, 야, 야. 어우, 렉. 오, 냠냠. 맛있겠군. 무빙. 무빙 아주 못 치고, 넌 잘 가고, 둘이 티밍이냐고. 응, 진짜라고. 와, 에임 실화냐고. 완전 좋, 좋다고. 이렇게 무빙하면 된다고. 나도 티밍 하자고. 나도 티밍 하자고. 그래, 우리 티밍이라고. 저 밑에 악당을 물리치자고. 아, 너무 아프다고. 그러니까 뒤겠다고. 잠깐만 쉬겠다고, 여기서. 끈질긴 다이노. 에, 발리님, 발리님, 튀세요. 제가 지켜줄게요. 무빙. 발리님. 오우야. 궁 맞으면 죽을 뻔했어요. 오케이. 오 등 해야 되거든요. 오늘 영상 이 분쯤 되겠네. 이 분 길어봤자지 한 사 분 정도. 길, 길으면 한 사 분 정도. 우리는 통수치기 없시다. 어! 왜 이런지 아시는 분? 야, 저기 볼을 없앱시다. 어, 그래, 돌아. 힐. 그래, 봤자지. 팀이 해줄 거 같니? 엠지가. 그래. 저거 배신팀이거든. 완전. 목소리를? 헬리 썼어. 아, 이거 삼 등이다. 그렇지. 자, 이십 랭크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저희 힘이 되니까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요구르트. 맛있겠죠? 이, 안녕히 계세요.